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승영 차장입니다. 오늘 눈이 정말 정말 많이 오는데 제가 급하게 촬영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부천시 심곡동, 그러니까 부천역에서 도보로 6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요 테라스만큼 뒤로 돌아가면 다시 또 있는데, 요런 테라스 세대가 원래는 다 4억이 넘잖아요. 여기는 테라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등기에 3억 중반대로 나왔습니다. 이거 거의 경매급 가격이니까 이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한번 나와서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저희가 이 집 보여드리면서 다른 집도 같이 보여드린다고 원래는 항상 말을 하는데 이 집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같은 평수에 같은 테라스 크기면은 무조건 이거보다 1억 비싸요. 남들보다 1억 싼 오늘의 집 거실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올라가서 설명을 드리지만 여기가 앞에 통베란다가 하나 있습니다. 요 공간만큼 위쪽은 이제 확장이 되어 있고, 요 테라스 세대는 요 공간만큼 딱 이렇게 베란다 공간 나와 있는 것만 차이가 나니까 꾸며져 있는 세대 위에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럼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올라와 있는 데가 12층이라서 그런지 앞에 개방감이 상당합니다. 지금 밖에는 눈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서 채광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요. 지금 여기 정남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채광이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밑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왼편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웨인스코팅이 4개가 있습니다. 요 4개 중에 1개가 베란다 공간으로 바뀌게 돼서 거실 폭은 살짝 작아지지만 통베란다를 끼고 있는 테라스 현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는 전부 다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우물형 천장을 채택을 해놨습니다. 벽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쁜 아트 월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 한 장에 1200짜리니까 3.6m 정도 되는 폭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V 자리나 소파 자리 둘 다 여유롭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형 소파 놓고 쓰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안방부터 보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커요. 지금 이 공간이 3400에 3000이니까 11자, 10자 나오는 방 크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같은 거 짜놓으시게 되면은 11자 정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고요. 퀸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 옆에 협탁이 들어갈 만큼 공간적인 여유가 조금 더 여유 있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옆에 베란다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데 여기 배치가 되어 있고 세탁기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은 엄청 넓진 않지만요. 그래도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 용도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발 같은 거 씻을 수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다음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제 거실과 대면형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된 디귿자형 형태로 되어 있고 상하부장이 굉장히 빼곡하게 들어가 있어서 주방짐 많으신 분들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 wainscoting 들어가 있는 문 자체가 굉장히 고급 자재로 되어 있고 지금 소파 자리랑 이어지는 인테리어 톤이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단독 후드와 이렇게 가스레인지 3구짜리 다 나와 있고요. 밑쪽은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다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냥 바 의자 같은 거 놓고 간단하게 식사하시기에도 좋고요. 여유롭게 이제 조리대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지금 테라조 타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은은한 무채색 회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어요. LED 들어오는 거울, 그 다음에 샤워기까지 깔끔하게 배치된 메인 욕실입니다. 다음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 사이즈 2400에 2450입니다. 8자, 8자 나오는 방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침대랑 책상 놓고 쓰셔도 되고요. 식구수 많지 않으시면은 업무 볼 수 있는 서재 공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옷방 정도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마지막 두 번째 방이고요. 3550에 2470. 그러니까 뭐 한 11자 반 그리고 8자 정도 나오는 방 크기가 되겠습니다. 방금 보셨던 방보다 아무래도 앞뒤 간격이 훨씬 넓기 때문에 가구 배치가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침대 그리고 책상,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성인 자녀분들도 무리 없이 거주 가능할 것 같은 방이에요. 이 집에 대한 특징들 테라스로 내려가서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한번 다 보여드렸고요. 저는 다시 이렇게 테라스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 테라스 면적이 진짜 너무너무 커요. 일단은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 테라스를 사용하는데 뭐 주변의 시선 신경 쓸 필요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통베란다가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안쪽과 바깥쪽 간의 공기를 한번 걸러줘요. 그러니까 굉장히 집도 따뜻한 그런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근데 테라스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저 따라 한번 뒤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테라스 구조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공간 그리고 일로 돌아가는 공간도 있는데 이 공간 자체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거의 170, 180 정도 나오는 길이기 때문에 여기 이 공간도 뭐 화분 같은 거 놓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충분히 쓸만한 공간이 될 것 같고, 우리 집 주방창 지나서 조금 더 뒤로 가보게 되면은 요런 테라스 공간이 하나가 더 있게 됩니다. 지금 여기는 우리 그 중간방하고 작은 방 그 딱 옆에 있는 테라스 공간이기 때문에 중간방과 작은 방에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테라스로 나올 수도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원래 부천역 하시면은 굉장히 시끄러운 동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시끄러운 술집 거리에서 비껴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에도 막 시끄럽거나 그렇지 않은 오늘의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직접 안내 도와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